네, 안녕하세요. 브라보칼초입니다. 홈깡패. 축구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호칭에 가장 익숙한 팀이라면 단연 리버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리버풀의 홈구장은 관중석이 십만 석 가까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영국과 잉글랜드에서 제일 큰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경기장은 리버풀을 더 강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 경기장은 어떠한 역사가 담겨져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리버풀의 홈구장, 안필드를 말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안필드의 역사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개장을 했고 아치볼드 리치가 설계를 했습니다. 리버풀 창단 연도는 천팔백구십이 년이니까 그전까지 팔 년 동안 에버튼이 홈구장으로 사용했습니다. 지금이야 안필드가 오만 사천 석이나 되는 규모 있는 구장이지만 처음부터 이러진 않았겠죠. 천팔백팔십사 년 팔천 석에서 천구백이십팔 년 삼만 석, 이천십육 년에 이르러서 오만 사천칠십사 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추후에 육만 명 이상의 증축 계획을 세우고 있다니 기대가 됩니다. 안필드의 구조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관중석으로는 총 네 개의 스탠드가 존재하는데 우리가 티비 볼 때 중계석이 위치한 자리가 메인 스탠드로 가장 크고 화려하게 장식이 된 곳입니다. 메인 스탠드 정면은 케니 달글리시경 스탠드로 십칠 년 오월까지 센테너리 스탠드로 불리우다 팀의 레전드를 기념하기 위해 바뀌게 되었습니다. 메인 스탠드 기준 왼쪽이 원정팀 팬들에게 응원석이 주어지는 안필드 로드 엔드 스탠드, 메인 스탠드 기준 오른쪽이 넘나 열정적이고 원정팀이 가장 부담스럽다는 스피언콥 스탠드입니다. 안필드의 입구이자 상징 그 자체인 빌 샹클리 게이트. 리버풀의 레전드 감독인 빌 샹클리를 기념하기 위해 만들었고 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부인인 낸시 샹클리가 처음으로 문을 열게 되면서 세상의 모습을 알립니다. 또 다른 문으로는 밥 페이즐리 게이트로 구십구 년도에 세워졌습니다. 선수들이 경기장에 등장할 때 통로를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통로 바로 윗벽에 붙어있는 This is Anfield. 예전에 제라드가 자주 쳤던 게 기억에 나는데 저도 가서 한번 쳐보고 싶네요. 아, 참고로 리버풀 홈팀 벤치는 엉따가 잘 되는데 원정팀 벤치는 엉따가 하나도 안 됩니다. 와, 이거 원정팀 서러워서 경기 하겠나. 안필드 잔디는 백 퍼센트 천연 잔디가 아니라 구십칠 퍼센트 천연, 삼 퍼센트가 인조잔디라고 합니다. 거친 플레이로 인해 잔디가 뒤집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어떻게 알았냐고요? 달스네 라이브 보고 알았습니다. 홈깡패 리버풀답게 안필드는 원정팀의 무덤으로 유명합니다. 현재 리그 육십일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고 역대 일 위 기록인 첼시 기록과는 스물다섯 경기 차이가 납니다. 솔직히 이건 못 깰 것 같... 과연 클롭 감독의 리버풀은 신기록을 세울 수가 있을까요? 축구에는 수많은 기적 같은 역전극이 있지만 안필드에는 이 드라마틱한 승부가 무려 두 가지나 되는데요. 첫 번째 기적은 이천십오 십육 시즌 도르트문트와의 유로파 리그 사 강전에서 벌어졌습니다. 경기 스코어 일 대 삼, 합산 스코어 일 대 사로 탈락 위기였지만 남은 삼십 분 동안 세 골을 몰아넣어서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이때 당시 극장골을 터뜨린 로브렌 선수, 러시아에서는 꽃길만 걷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기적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이천십팔 십구 시즌 챔스 준결승 이 차전 바르셀로나와의 경기.
일 차전 영 대 삼으로 뒤진 가운데 편치 못한 분위기로 이 차전을 시작했지만 경기 초반 오리기의 선취골로 분위기를 탔고 후반전에만 세 골을 몰아넣어 결국 사 대 영, 합산 스코어 사 대 삼을 만드는 각본 없는 드라마를 써내려 홈팬들을 열광에 빠뜨렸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기적이 안필드를 다시금 축제의 분위기에 빠뜨릴까요? 극성 팬들 때문에 눈살이 찌푸려질 때도 있지만 모두가 하나 되어 You'll Never Walk Alone과 알레알레를 외치며 리버풀을 응원하는 그 모습은 웅장하다 못해 경이롭고 경기장에 모인 오만여 콥들의 함성 소리는 비로소 리버풀을 완전하게 만듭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으셨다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